정말로 기적 같은 어떤 영감의 순간에서 이 이야기가 저한테 찾아왔거든요.
어, 어떻게 시작된 거예요?
개인적으로 가장 최악의 시기가 왔을 때가 있었습니다.
네.
거의 실업자 수준의 돈은 아무것도 없고 집세 낼 상황도 아닌데 단편 소설을 막 많이 썼는데 에이전트님이 단편 소설 말고 앞으로 장편 소설을 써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제가 너무 낙심해가지고 눈 덮인 산에 조깅을 하러 갔어요.
예.
조깅을 하러 갔는데 어, 거기서 갑자기 환영처럼 이 호랑이의 모습이 저한테 왔어요. 근데 예, 그리고 이 책의 줄거리가 사실 눈앞에 다 펼쳐졌습니다.
갑자기? 독립운동가 이야기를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번뜩 떠올랐다고요?
네, 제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한국 근대 역사와 소설들을 무척 즐겼고 또 저희 집 가풍이 굉장한 애국심이 강한 집이었어요.
어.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런 대한 독립의 역사를 마치 저가 지금 살아 숨쉬는 현실이라고 여기고 자랐습니다.
아. 아, 조부모님이 혹시 독립운동을 하셨나요?
아, 예, 예.
아, 그건 자연스럽다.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만들어낸 게 아니라 정말 제 몸 밖에서 저한테 찾아온 거나 마찬가지였는데 정말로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어. 어. 어.
그래서 다시 집으로 뛰어와가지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단숨에 이 책에 서문을 한 번에 썼거든요.
어. 갑자기. 어, 이천이십사 년 톨스토이 문학상을 받은 책인데 이 서문을 그렇게 달리기 나갔다가 한 번에 썼다고요?
한 약 이십 페이지를 단숨에 썼습니다.
어, 엄청 긴데?
예. 그래서 지금 책을 펼치시면 읽으실 수 있는 게 그 첫날 쓴 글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 어쩌면 할아버지가 주신 영감일 수도 있어요.
예, 예.
할아버지가 독립운동하고 고생하셨을 텐데 이 손녀한테 영감을 어느 순간 손녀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던져줄 수도 있지.
조부모님이 저를 특별히 아끼시고 지금까지도 도와주신다고 생각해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부모님 효도 때문에 저를 도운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것 같아.